자전거 타고 가다가 본 그 자전거 타고 이제 문경을 지나다가 사과 농장이 워낙 많아서 갓 딴 사과가 먹고 싶어서 먹었던 이제 농장에서 명함을 하나 받아와서 시켜봤는데요. 크기도 꽤 큰 편이고 한 박자에 35,000원 10kg. 그리고 시중에 파는 사과처럼 다 위를 향하게 이렇게 잘 담겨 있는 건 아니었지만 대충 담겨 있긴 한데 윗줄이랑 밑줄이랑 크게 차이는 거의 없이 동일하고 그런 점은 마음에 들고요. 사과는 일단 육즙이 좀 많은 느낌이고 껍질을 깎아볼 때 전혀 말라있지 않은 어제 갓 수확한 사과 같은 그런 느낌이 있네요. 햇사과라 그래야 되나요? 아무튼 냉장 보관이나 이런 거 됐다가 온 사과가 아니고 바로 따서 온 사과 같은 느낌이 있어요. 과즙이 상당히 풍부한 편이고 껍질을 깔 때 거의 배처럼 물이 줄줄 흐르는, 과즙이 넘쳐나는 그런 사과고, 생김새는 울퉁불퉁한 것도 있고 조금 작은 것도 있고 이렇게 균일하진 않은데 대체적으로 큰 편이고요. 전체 과육 수는 안 세봐서 모르겠네요. 그리고 사과를 깎아봤고 한 입 먹어보면 요즘 마트 가서도 비싼 사과 사도 그렇게 맛이 없거든요. 달지도 않고 약간 좀 맹맛이란 느낌인데 이 사과는 일단 과즙이 풍부하니까 상당히 맛있고요. 한번 씹을 때마다 안에서 그 사과 과즙이 막 줄줄 흘러나오는 그런 느낌이네요. 당도도 어느 정도 있고 그 신맛이 나는데 이게 부사인데 지금 보통 시중에서 사 먹는 부사는 신맛은 없거든요. 그냥 물이 좀 많고 약간 달고 어떻게 보면 좀 심심한 맛이라서 부사를 개인적으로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이건 부사인데도 꼭 레몬처럼 이렇게 뭔가 약간 시큼한 맛이 있네요. 잘못된 건지 어쩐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개인적으로 아주 마음에 드네요. 당도도 어느 정도 있고요. 그리고 조금 덜 익은, 아니 덜 익은 게 아니고 아무튼 그 뭔가 시큼한 그 맛이 있으면서 상당히 맛있네요, 사과가.
그 시큼한 맛이 마무리를 해주면서 혀끝에서 뭔가 달고 시고 시큼하고 괜찮은 맛이 있고요. 그때 이제 자전거를 타고 지나갈 때 워낙 목이 말라서 그냥 사과가 맛있는 건가 이런 생각도 잠시 했는데 그게 아니고 확실히 맛있는 사과였네요. 이게 씨 쪽이 시큼하네요. 씨 쪽이. 씨 있는 이 안쪽 과육이 시큼한 맛이 있고요. 겉에는 시큼한 맛이 없네요. 이제까지 사 먹은 사과 중에서 제일 맛있는 사과 같습니다. 아마 이때까지 사 먹은 사과 중에 바로 따서 바로 사서 먹은 사과는 없겠죠. 근데 이거는 진짜 바로 딴 느낌이고요. 뭐 실제로 냉장 보관을 했는지 바로 땄는지 제가 확인을 할 수는 없지만 정말 과즙도 풍부하고 과육도 씹히는 맛도 있고요. 부사로 당도도 있고, 그리고 이제 씨 과육 쪽에서 그 꼭 레몬같이 시큼한 맛이 마무리를 해주는 게 아주 나쁘지 않네요. 좋은 것 같습니다.